거죠, 그냥. 아, 저는 영등포역에만 가면요. 참 우리나라 법이 영등포역이 얼마나 시끄럽습니까? 근데 그 영등포역에 그 모든 소리를 압도하는 스피커를 가지고 항상 전도를 해요. 막 아, 귀가 따가워 죽겠어. 그냥 그 앞에 지나가는데. 근데 그걸 막을 수가 없어요. 종교의 자유니까. 뭐 그게 무슨 어떤 아, 내 생각에는 그 저 정식 교회는 아닌 것 같아. 근데 텐트 치고 노인네들이 와서 하는데 와 정말 그 소음 폭탄을 줘요. 영등포 사, 역 앞에 바로. 어? 그 종교의 자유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못 막는 거죠. 사람을 끊임없이 괴롭히고 고통을 주는 그런 기독교. 이제 그건 아주 극심한 거지만. 예, 그래서 어, 그 전도에 대해서 사람들이 전부 다 경기를 하잖아요. 전도하면 으 하고 누가 자기한테 전도할까 봐 다 겁내는. 그래서 이제 기독교가 아니라 개독이 됐잖아요, 한국에서는. 그러니까 다 유치한 논리만 가지고 계속 하니까 그런 거죠. 근데 이제 이 발터 베냐민이 얘기하는 신의, 신의 죽음의 신학이라든지 그런 걸로 이제 나가면 많은 지성인들에게 좀 이렇게 상식인 사람들이 감동이 되어지고 이해가 되어질 수 있는데 그런 건 완전히 그냥 막 말도 못하게 죽이니까 그런 현실입니다.
근데 그, 그 지젝의 글은 진짜 어렵더라고요. <laughs> 진짜 어렵습니다. 읽기가 너무 어렵고 그래서 와 읽다가 저도 미쳐버릴 것 같더라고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그 솔직히 그래서 그, 그 이글턴 이글턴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.
응? 뭐요?
이글턴, 테리 이글턴.
이거
그 저 문학 비평가고 그 막스주의자인데 문화 비평가고 문학 비평가인데 그 사람이 그 좀 음, 그 사람이 그 재밌는 책을 최근에 이렇게 썼던 게 뭐가 있었냐면 그 도킨스가 그 만들어진 신이라는 책을 썼잖아요.
어. 예.
그래서 그 책이 막 베스트셀러 되고 되게 그랬는데 그 다음에 어설프게 그 알리스터 맥그라스가 그 이제 거기에 반박하는 글을 쓴다고 <laughs> 썼는데 그건 완전히 좀 <laughs> 그건 좀 너무 좀 그 맥그라스가 이제 그, 그 성공회에 내에서도 그 복음주의자이기 때문에 그건 좀 논리가 너무 그 좀 천박했고요.
음. 음.
테리 이글턴이 쓴 것 중에 쉽게 그 신을 옹호하다라는 책이 한국말로 번역이 그렇게 됐는데 원래 그 원래는 무슨 원서는 제목이 뭔지를 모르겠어요.
음.
신을 옹호하다는 그런 책에서 이 사람도 이 사람은 그 막스주의의 입장에서 변증법적 유물론자의 입장에서 도킨스의 무신론을 되게 까요. 그래서 상당히 재밌게 까거든요. 그러면서 어차피 우리 먹고 사는 존재 아니냐.
음.
또 그 이 사람은 그 성찬이 베풀어지는 그 성공회 예전 가운데서 그, 그 예배 때마다 저희들 성찬을 할 때 저 저걸 하잖아요. 그 이제 그 빵하고 와인을 넣고 거기에 이제 그 축성을 하거든요. 사제가 축성을 할 때 이 빵이 예수님 몸이 되게 해주시고 이 포도주가 예수님의 피가 되게 해달라고 이제 기도를 해요. 그러면 이제 그 성공회 뭐 가톨릭은 화체설을 이라고 이제 완전 딱 믿지만 성공회 예전상으로는 이제 축성을 한 다음에 그걸 성도들에게 나눠줄 때 뭐 이렇게 음? Body of Christ, 뭐, 에? 뭐 Blood of Christ, 뭐 그리스도의 몸입니다. 그리스도의 피입니다. 이렇게 하고 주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그게 성체라고 실제로 이제 믿고 그걸 먹고 마시거든요.
그렇죠.
근데 그, 그 성서, 성사 신학을 그 이제 그 가르치는 교수들도 이제 제가 이제 질문을 해봤어요. 나는 장로교 신학을 배웠는데, 어, 뭐 칼뱅주의에서 당연히 요것은 상징으로 보지 않느냐, 아니면 뭐 영적 임재다, 뭐, 뭐 이렇게 보지 않느냐. 되게 헷갈린다고. 어, 나는 어떻게 그러면 성공회 이제, 이제 사제 서품을 받은 다음에 어떻게 그걸 받아들여야 되느냐. 심볼이냐 아니면 리얼리티냐, 뭐 정확히 좀 가르쳐 줬으면 좋겠다 했더니 그 교수가 깔깔깔깔 웃으면서 <laughs> 나보고 그 말을 하더라고요.
음.
사이먼, 둘 다 맞다.
음, 그렇지. 그렇게.
예, 둘 다 맞다.
전통이.
받아들이는 성도가 그걸 받아 먹으면서 아, 이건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축성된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건 실체가 될 것이다. 근데 아, 나는 이거 그냥 상징이다. 뭐 그런 사람은 상징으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. 그러니까 그 테리 이글튼이라는 사람은 이 성례전 안에서도 이건 유물론, <laughs> 유물론이 당연히 드러나지 않느냐. 이제 이렇게 논리를 전개를 해가요. 그래서 음, 그런 그 부분들, 그래서 음, 어찌 보면 저는 솔직히 이제 그 또 거기에 또 한 가지를 또 이제 덧붙이자면 그 경계에서 경계선에서 정 목사님 누구죠? 그 경계선에 쓴 사람하고 On the Boundary.
음?
아, 틸리히, 틸리히.
음.
예, 그 폴 틸리히의 그, 그 조그만한 책, 그 On the Boundary, 경계선에서 그 책을 읽고 저는 솔직히 상당히 많은 그 해답을 얻었어요.
예.
근데 그 책을 물론 그 틸리히는 자신이 그 철학과 신학의 그, 어, 양쪽 그, 어, 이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철학자냐 <laughs> 신학자냐, 근데 이, 이 부분에 대해서 본인도 많이 그렇게 좀 그, 좀 그 헷갈렸나 봐요.
음.
갈등의 시기가 있었나 봐요. 근데 자신이 그걸 자신의 어린 시절의 삶에서부터 그 루터교의 보수적인 목사였던 아버지와 상당히 개방적이고 또 오픈되어 있었던 어머니의 그 인격, 어린 시절부터 사실 인간은 어느 한쪽에 치우친다기보다는 늘 경계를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자아가 형성이 되는 거라고 자신은 그렇게 이제 이, 이, 이해를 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제가 이제 그 폴 틸리히의 On the Boundary에서 얻은 좀 그 도움은 제 자신 역시 그, 그 노자가 말했던 것처럼 그, 음, 유무상생이 있잖아요. 그 전혀 대립되는 그 개념 같은데 사실 우리 인간의 모든 역사와 인간의 삶은 이 두 대립되는 것의 갈등과 서로 관계 속에서만 형성이 되는 거잖아요.
음.
그래서 과연 이제 제 숙제는 이제 요것인 것 같아요.
음.
그 경계를 진짜 종이장처럼 얇게 하는 게 아니라 점점 점점 넓게 만들어서 넓게 만들어서 사실 초월이 아니라 포월이라고 많이 하잖아요.
음.
포월. 예, 그런 말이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음, 아이, 아, 유물론, 아, 저 자식, 저, 응?
음.
아니, 저가 아주, 응? 영, 뭐, 또 복음주의, 아우, 저 고리타분한 뭐 이런 대목이 아니라 사실은 그 가운데서 우리는 늘 그 경계를 늘 넘나들면서 극단으로 빠질 수 있는 우리의 경계를 사실은 내 안에서 좀 이렇게 다양하게 그걸 다 이렇게 포괄할 수, 포괄할 수 있는 이제 그게 그 이제 목표로 삼아야 되지 않을까, 이렇게까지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, 사실.
음. 음. 아, 지금 김웅재 신부님 얘기를 듣다가 내가 두 가지가 생각이 났는데, 하나는 그 성찬, 그 카톨릭에서는 화체설을 믿잖아요.
네네.
이게 땡 하는 순간 그리스도의 피 몸이 된다고 하는 거고, 우리 개신교에서는 그것을 상징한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.
네네네. 네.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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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면 누가 유물론이요?
네. <laughs> 그러니까 그렇죠.
카톨릭이 유물론이지. 그지? 땡 하는 순간 그게, 어, 어?
맞죠. 맞아요. 예. 땡 하는 순간 예.
그리고 누가 관념론이야?
<laughs>
개신교회가 관념론이지. 그지? 그게 화체설을 그걸 보니까 그 유물론과 관련이 딱 구분이 되고, 또 하나는 어, 지금 그 조화 얘기했잖아요.
네.
음, 조화 어떻게 하면 좋아해?
네.
그러니까 이 슬로보의 지젝이라는 사람이나 저는 한 이천 년대부터 이 사람 책만 좀 붙잡고 어렵지만 이해하려고 애를 썼는데, 그 막스와 예수를 조화시킨 거거든요. 결국은 이 사람이 하는 역할이.
음, 음, 음.
그래가지고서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 사람이 이제 전복적 사고, 뒤집어 엎는 사고, 이제 그거를 늘 얘기하죠. 그래서 지젝 신학의 핵심은 뭐냐면 신은 전적으로 무능하다는 거거든요. 신을 무능한 존재로 보고, 근데 그 무능한 존재야말로 가장 신성한 신의 역설적 초월이다.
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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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초월이라고 보는 거예요.
예, 예. 예, 맞습니다.
역설적 초월.
맞습니다.
응? 그러니까 신이 유능해가지고 일일이 다 간섭하고, 어, 이건 이렇게 하고 저건 저렇게 하고, 그러면 유치원이지. 그러면 유치원이지. 예. 그게 아니고 이 복잡하다는 세상에서 무능한 존재로 있으면서 거기에서 인간들이 신의 뜻을 찾아 나가도록 하는 역설적 초월, 이거를 이해하면은 좋은데, 하여튼 이제 그래서 어떤 면에서 정통과 극단의 양면을 더욱 치열하게 부딪히고 소화해낼 수 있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유물론적 신학이거든요. 그런 면에서 앞으로 우리가 좀 한 번 더 합시다. 오늘은 여기서 이제 끝내고 더.
예.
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?